기획예산처 장관 후보자 이혜훈입니다. 일 년 전 엄동설한의 내란 극복을 위해 애쓰신 모든 분들께 머리 숙여 사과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내란은 헌정사에 있어서는 안 될 분명히 잘못된 일입니다. 내란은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불법적 행위입니다. 그러나 당시는 제가 실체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정당에 속해 정치를 하면서 당파성에 매몰되어 사안의 본질과 국가 공동체가 처한 위기의 실체를 놓쳤음을 오늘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이 점에 대해서는 어떤 변명도 하지 않겠습니다. 저의 판단 부족이었고 헌법과 민주주의 앞에서 용기 있게 행동하지 못한 책임은 오롯이 저에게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 일 기획예산처 장관 후보자 이혜훈은 청문회 준비 사무실 출근길에서 오 분에 걸친 대국민 사죄를 발표했습니다. 과거 윤 어게인을 외치며 옹호했던 행보를 사안의 본질을 놓친 당파적 맹목이라 규정하며 스스로를 난도질했습니다. 하지만 삼선 의원 출신인 그는 불과 얼마 전까지 특정 정치적 결단을 헌정수호라 주장하다가 장관 내정 직후 이를 내란 옹호라며 정반대의 법리적 해석을 내놓았습니다. 이는 법적 가치관의 변동이 아니라 임명권자의 의중에 맞춘 정치적 형량의 변경일 뿐입니다. 그는 국민 눈높이를 언급하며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말하는 국민은 누구입니까? 어제까지 그를 믿고 윤 어게인을 함께 외쳤던 지지자들입니까? 아니면 자신에게 장관 임명장을 줄 이재명 정부입니까? 신념의 유효기간이 권력의 유효기간보다 짧은 정치인에게 우리는 어떤 일관성도 기대할 수 없습니다. 민주당은 보수 출신 인사를 굴복시켜 과거 프레임을 정당화하는 트로피로 활용하고 이 후보자는 자신의 정치적 생명을 연장하기 위해 가치적 자살을 선택한 철저한 이익의 합치입니다. 탕평이라는 외피를 쓴 신념의 현금화 과정입니다. 토마스 모어는 자신의 목숨을 걸고 신념을 지켰지만 이혜훈은 자신의 자리를 위해 과거의 자신을 사형시켰습니다. 철학자 한나 아렌트가 경고한 악의 평범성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시스템 속에서 자신의 영달을 위해 가치 판단을 유보하고 권력에 순응하는 바로 그 지점에서 정치는 타락합니다. 정치인의 신념적 변절을 방지하기 위한 제도적 장치가 시급합니다. 고위공직자 인사검증 시 단순 도덕성이 아닌 정치적 일관성과 가치 철학의 지속성에 대한 엄격한 지표가 도입되어야 합니다. 신념을 배신한 자가 국가 예산을 주무르는 일은 법치주의의 수치입니다. 보수의 가치는 자리가 아니라 품격에서 나옵니다. 오 분의 사죄쇼로 장관직을 얻을 수는 있어도 사라진 신의와 명예는 영원히 회복할 수 없습니다. 배신은 실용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자리에 영혼을 판 자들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영상이 널리 퍼져 위선의 대가가 무엇인지 알릴 수 있도록 좋아요와 공유로 연대해 주십시오. 진실은 침묵하지 않습니다.